안녕하세요, 차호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수탐지 교육 11회입니다. 누수탐지 교육 11회. 이거는 댓글을 주셨어요. 이거 어떻게 찾아야 되냐, 물은 어떻게 빼야 되냐. 그래서 갑자기 만들게 된, 질문이 있으시면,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필요하다 싶으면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이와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개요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가 수도꼭지예요. 그리고 물이 이렇게 들어가요. 집 안으로. 근데 보통 이 계량기를 빼가지고 이 집 안에만 수색을 하거든요. 검사를 해요. 냉온수 배관, 난방 이렇게 검사를 하는데 이 안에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여기를 검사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많진 않아요. 횟수가 많진 않은데 있어요. 근데 언제 해야 되냐면 물의 모양이 배관 터짐이고 집안에 수색을 했을 때 안 나올 경우, 그럴 때는 들어오는 배관을 의심해야 돼요. 들어오는 배관이나 뭘 봐야 되냐? 하수배관. 하수배관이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하수배관은 좀 더 많이 떨어져요. 근데 이제 하수배관 같은 경우에는 물의 양이 굉장히 변동적이죠. 그죠? 얘는 일괄적으로 쭉 내려오고요. 어떻게 하는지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기 지금 계량기가 여기 있죠. 그죠? 계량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1층 계량기에서 쭉 타고 올라와서 어딘 비트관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와서 집 내부로 들어갑니다. 이게 일반적인 구조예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찾았어요. 여기에서 찾았고, 이거를 물을 빼야 되잖아요. 공격 검사를 해야 되는데, 물을 빼려면 이제 각 층에 계량기를 다 잠가, 각 세대별의 계량기를 다 잠가야 돼요. 뭐 2층, 3층, 4층, 5층, 그 해당 층 빼고, 그러니까 의심되는 배관 빼고는 다 잠그셔야 돼요. 배관 빼고는 다 잠그시고, 첫 번째 방법은 계량기에 물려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여기가 공사를 했으니까요. 여기 의심돼서 공사를 했으니까 이 안쪽 내부로 집안 내부에서 물을 다 빼면 그 안에가, 배관 안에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 물이 없는 상태가 빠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계량기를 잠그시면 이 안에는 물이 없죠. 이 안에는 물이 없고 요거 수도꼭지 빼가지고 그 압검사를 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세대는 다 계량기를 잠갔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는 게 없겠죠. 안으로 들어가는 게 없고 요 배관하고 요 맨투맨으로 이쪽하고 여기하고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시고, 요게 첫 번째 방법, 여기에다 물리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여기 지금 여기에다가 물려서요, 다른 세대에서 물을 빼셔도 돼요. 다른 세대에서 될 수 있으면 피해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층에서 물이 떨어져서 2층으로, 그러니까 물이 터져서 2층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위에 있는 물, 그러니까 여기 이 비트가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위에 있는 물보다는 아래층을 가가지고 물을 빼주는 게 그 지금 거기 그 위치 층수는 비어 있겠죠. 예를 들어서 3층이면 3층을 비어 있겠죠. 그러면 조건은 뭡니까? 얘를 잠가야 돼요. 1층에 있는 계량기를 잠그고, 그죠? 그 다음에 3층이니까 여기가 3층이라고 가정하고요. 3층이니까 2층에서 그 세대 내 수도꼭지를 열고 압을 빼게 되면, 물을 빼게 되면 공기압을 넣고요. 그러면 2층에 있던 물들, 그 위층에 있던 물들이 다 내려가겠죠. 그러면 다 빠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1층 계량기는 무조건 잠그셔야 돼요. 여기를 안 잠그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이 뿜어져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잠그시고 여기서 계량기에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는 게 더 좋긴 하겠죠. 아, 이것도 귀찮다. 좀 더 효율적으로 해야 되겠다. 그러면 3층이다. 그럼 밑에 층 가가지고 3층에 물려서 밑에 층에서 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찾느냐? 당연히 가스죠. 가스. 가스를 넣어보고 반응이 있으면 청음해야 되겠죠. 청음.
청음해서 찾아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게도 귀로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굳이 청음은 안 했고 가스 청음은 굳이 필요가 없었어요. 귀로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깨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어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쪽 1층에 있는 계량기 잠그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이제 올라가려고 했던 물들을 빼야지 그 압 체크가 되니까 여기서 열어가지고 압을 빼도 되고요. 여기서 걸어가지고 밑에 층에서 압을 빼도 됩니다. 그거는 편리한 대로 하시면 돼요. 답이 없어요. 내가 편한 대로 효과적인 방법을 쓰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여기서 찾았어요. 여기서 귀로 들렸고요. 여기는 최대한 이렇게 소리 들리게끔 작업을 했어요. 운이 좋았던 거죠. 그렇지 않고 여기 올라오는 쪽 어딘가에서 터져 중간쯤 어디가 터졌다면 많이 헤맸겠죠. 근데 그렇진 않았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궁금한 사항이 누수 탐지하시면서 있으시면 그 외에 또 뒤에 다른 거 해야 될 것들이 있긴 한데 댓글이 올라오면 댓글 먼저 궁금해 하실 테니까 댓글 먼저 우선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누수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호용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이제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